야외 페스티벌, 우리 단독 공연 해가지고 이 노래 나오면 사람 막 자지러진다. 막 으아, 어머, 이 노래를 정말 내가 라이브로 듣다니. 역시 데이브레이크는 음반보다 라이브가 2만 배 더 좋아. 그러면서 이 노래가 막 펼쳐지면은 그 공간 자체가 정말 낙원, 파라다이스가 되는 그런 어떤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노래를 만들자 해가지고 만든 노래가 바로 로맨틱입니다. 이 노래는 그래서 굉장히 변화무쌍하고 막 어머 어머 갑자기 유정유정유정유정 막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이게 왜 기가 막힌 거 아니? 처음부터 왜 노래의 기승전결 있지 않습니까? 딱 처음에 불을 꺼, 조명이 탁 꺼져. 불 탁 꺼져. 불 꺼, 완벽한 나를 보여줄게 하면서 빵 조명이 빠바 조명이 깜빡깜빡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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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내는 뜨고 있는데 왜 계속 깜짝깜짝 그러지? 빠바바바바 하면서 조명이 쫙 열려. 이렇게 쫙 빠바라바라빠 빠빠빠빠빠. 어머, 눈부셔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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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후광인가? 짜라짜짜짜짜짜짜짜짜짜 빠라짜짜짜짜짜짜 폭죽에 빠바바바 소리. 어머, 너무 멋있는 거예요. 제 막 상상 속에서는. 그런데 이 노래를 자주 들려드릴 수 있는 무대가 없어졌잖아요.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아쉬운데 곰나쇼 시즌2에서 또 이 노래를 들려드리게 되는데 말이죠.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 광활한 푸른 그 잔디, 장렬하는 태양, 아, 너무너무 멋있어, 로맨틱해 상상을 하시란 말이에요 지금. 그런데 불을 꺼줘, 밤이어야겠네. 불을 꺼지고 조명이 탁, 어머 어머 어머, 불을 왜 꺼? 막 이러면서.
좋아 좋아.
네. 그래서 마지막에 막 정유정 막 기타 솔로 막 이렇게 막 어머 유정 정말 멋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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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짜다다다 빠빠빠 끝내. 그럼 여러분들이 우와 씨, 너무 멋있는 데이브레이크의 모습을 내가 라이브로 보고 말았어. 기립박수라도 쳐주고 싶을 일어나지 못하게 하고. 그럴 때 바로 정유정이 다음에 더 좋은 곡이 있지 하면서 기타를 딱 흐르면서 짜죽죽 짜죽죽 짜죽죽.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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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를 바로 연달아서 들려주는 거야? 그러면 저희는 페스티벌 그 무대는 그냥 끝납니다. 앞에 누가 있건 뒤에 누가 있건 그냥 데이브레이크 독무대가 되는 것이죠. 하.